무엇이든지 사랑하셔서 이 생명의 말씀을 진리의 말씀 깨달게 하신 참을 알 바가 없습니다. 오늘 말씀이 선포될 때 오직 하나님이 이 자리에 함께 하시는 말미암아 성령님이 모든 걸 가르쳐 주시고 또 생각나게 하여 주시고 기억나게 하여 주셔서 말씀을 전하는 자나 듣는 자나 한마음 한 뜻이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을 돌리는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들어주십시오.
들어서 큐.
네, 할렐루야.
아멘.
반갑습니다.
아멘.
평안하셨는지요?
아멘.
오늘 함께 은혜의 생명의 말씀은 창세기 한번 볼까요? 창세기 삼 장 이십삼 절로 이십사 절 말씀을 함께 합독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제목이 본바같이 근본된 토지를 갈라. 근본된 토지를 어떻게 갈아야 되는 것인지 성경 전체의 얘기라는 거 결코 틀린 말은 아닌 것이죠. 자, 이십삼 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그 사람을 보내어 그 근본된 토지를 갈게 하였느니라. 이와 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편에서 그들과 두루 도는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아멘.
그룹들과 그 생명나무를 지키게 하셨대요. 그게 무슨 말씀인가 보자고요. 먼저 여호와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그 사람을 내어보냈다는 것이거든요. 내어보냈다는 얘기가 샬로암, 샬라흐, 즉 실로암이거든요. 한번 볼게요. 그래서 성경은 이제 그 이 한글로 보고 또 히브리어 깊이를 들어가고 그 다음에 한글을 보면요, 이 한글은 최고의 말씀이 되세요. 그게 세종대왕님이 정말로 아주 너무너무 대단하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전제 조건이 히브리 속에 깊이를 보고 한글을 봐야 돼. 그래서 히브리만 거기에 묶여버리면 그 동안 안 된다는 얘기거든요.
아, 네.
정말로 요즘 같은 경우는요, 정말로 이게 살맛이 나요. 정말로요. 하나님이요. 저도 지금 요즘 좀 많이 바빴거든요. 수서에서도 또 말씀 전하죠. 금요일날, 또 수요일날은 또 저기 수요일에서 전하죠. 또 하나교에서 목요일날 전하죠. 토요일날 또 저기 가죠. 여하튼 여기 저기 가다 보니까 이 말씀만 내가 진리만 안고 있으면 요즘은 누가 오라해서 오고 가고 그런 게 아니에요. 진리를 알고 있으면은 그렇게 되더라고요. 저도 몰랐거든요. 그래서 놀란 걸 제가 볼 수 있어요. 그럼 일단은 그걸 떠나서 내가 누려야 돼.
아, 네.
내가 내가 하나님을 나하고 누려야 된다니까요.
아멘.
정말로 이 세상에서는 이거는요 줄 수도 없고 흉내도 못 내요. 이 하나님 주신 평강은 그 기쁨을 주시겠다는 것이거든요.
아멘.
그러면 어떻게 근본의 토지를 가야 되는가 알아야 돼요. 누릴 거 아니에요? 한번 보겠습니다. 다 우리 이 산소망교회는 완전히 진리가 가득 찬 것이기 때문에 이 말씀을 알아먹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안 되면 못 알아먹습니다.
음.
자, 그러면 여기서 에덴 동산에 쫓아내 보냈다는 얘기가 뭐냐면 우리는 처음부터 에덴 동산에 있었어요.
아멘.
에덴 동산에 다시 볼게요. 거기서 왜 쫓아내 보냈는가 하면 그 이유를 알아야 돼. 하나님이 어떤 방법으로 우리를 끌고 가는지 알아야 이제 기쁨 누리거든요. 자, 이게 에덴 동산 영이라 했어요. 이건 하나님 거거든요. 영은요. 이게 하나님 마음이거든요. 이게 에덴 동산이라고 볼 수 있어요. 에덴 동산이고 이 안에는 하나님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호와가 있고 예수가 같이 있단 말이에요. 이제 이 성경의 전쟁은 나와 하나님이기 때문에 한번 보자는 얘기예요. 자, 이게 그 다음에 여기에 우리의 이제 구프라 있죠. 저번에 말씀드린 아니 저 뭐죠? 네페시, 네페시 혼이라 했잖아요. 네페시. 자, 혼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우리 몸이 있어요. 자, 구프와 몸이 있다 했죠. 그런데 이제 에덴 동산이 이게 하나님 계신 곳이잖아요. 여기에서 하나님이 어디로 내보냈느냐? 우리의 이 혼 쪽으로, 우리의 생각이고 우리의 생각으로 내보냈다는 얘기는 이 역사 만물을 먼저 만들어 놓으시고 그게 너무나도 보기에 좋게 만들었어요. 인간에게 먹기에 좋게 만들었단 말이에요. 지혜로울 만큼 그렇게 만들어 놓고 그렇게 갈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 그렇게 했기 때문에. 그러면 자, 이 에덴 동산에 있어서 일이 밖으로 나와 내쫓았다 했어요. 이건요. 내쫓은 게 아니라 우리가 갈 수밖에 없어요. 좋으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왜 근본적으로 이 내쫓았느냐? 그 이유를 알아야 되거든요. 그럼 내쫓은 거는 한번 볼고 할게요. 여기 제가 표현했거든요. 자, 어디를 보시려면 자, 욥기 삼십삼 장 십육 절 한번 볼까요? 한번 천천히 한번, 어, 한번 보시자고요. 이제 이 정도가 조금 우리가 익히지, 익혀지시면 성경이 굉장히 쉽게 해놨거든요. 욥기 삼십삼 장 한번 펴주세요. 욥기 삼십삼 장. 욥기는 다 잘 아실 겁니다. 삼십삼 장 십육 절이요. 어? 삼십삼 장 십육 절인가요?
해주시면
어? 십 절이죠? 네, 십 절. 예. 십 절, 십 절, 십일 절. 자, 욥기 삼십삼 장 십 절, 십일 절.
칠백구십이 페이지입니다.
네, 칠백구십이 페이지인가요? 네.
네.
십 절, 십일 절. 자, 하나님이 우리를 내쫓은 이유를 한번 보자는 얘기예요. 자, 먼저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나를 칠등을 찾으시며 나를 대적으로 여기사 내 발을 착고에 채우시고 나의 모든 길을 감시하신다 하셨느니라. 이 이야기는 무슨 얘기냐면, 자, 에덴 동산을 내쫓아내시고 만약에 하나님이 이 에덴 동산으로 내쫓은 이 이유를 모르면, 이유를 모르면 하나님과 나하고는 대적자가 되는 것이에요. 이건 다 내 안에서 나타나기 때문에 하나님과 대적자가 되고 그 하나님은 나의 원수가 되는 거거든요.
왜 그렇게 했는지 우리가 먼저 알아야 된다는 것이거든요. 내 발의 착고에 아주 그냥 뭐라 그래요? 완전히 예, 채워, 채웠대요. 그런데 우리는 그냥 어, 우리 산소망 교회는 아니지만 큰 교회 조금 전에 말씀하셨지만 그쪽에는 전부가 다 하나님이 사랑한답시고 그냥 무작정 믿어버리면은 자기는 열심히 믿고 있지만 하나님은 그게 대적하고 있대요.
주여.
아, 저놈들 봐라.
주여.
나한테 대적하고 있네. 열심히 믿는 그게 새벽기도에서부터 기상천외하게 열심히 한다 소리가 하나님은 아니 마시겠다는 거거든요.
주여.
그러면 우리가 에덴 동산을 처음부터 한번 볼게요. 여기 밑에 한번 보죠. 여기요. 삼십삼 장 십 절 있죠?
네.
삼십삼 장 십 절인가요? 그 삼십삼 장? 제가 그걸 안 적었나?
아니, 욥기 십사 장, 십사 장 십구 절.
십 절 있죠? 십, 네. 아니, 십, 십, 어, 십사 장에 갔어.
욥기
여기 삼십, 어, 어디 잘못 적었네.
삼십삼 장 십육 절.
네?
삼십삼 장 십육 절.
아, 저, 어, 십사 장 십구 절 먼저. 어, 십사 장 십구 절 한번 읽고, 읽고 가죠. 한번 잘 생각하시면서 우리가 보시게요. 이제 이것을 이해 좀 알아지셔야 이 말씀이 깨달아지기 때문에 십사 장 십구 절이요.
십구 절.
십구 절 한번 읽겠습니다.
칠백칠십사 페이지입니다.
예, 칠백칠십사 면입니다.
물은, 물, 물,
칠칠사.
예, 읽겠습니다. 시작. 물은 물을 닳게 하고 넘치는 물은 땅의 티끌을 씻어 버리나이다.
물은 돌을 닳게 하고 넘치는 물은 땅의 티끌을 씻어버립니다.
나이다.
이와 같이 주께서 사람의 소망을 끊으니라.
이와 같이 주께서는 사람의 소망을 끊으시니이다.
이다.
아멘.
야, 하나님 우리에게 소망을 주신다 했는데 사망, 우리 사람의 소망과 소망, 소망과 꿈을 끊어버리신대요. 이걸 어떻게 하실 거예요?
주여.
끊어버리신대요. 바로 하나님은 우리의 이 세상에서 느끼는 희락을 많이 끊어버려야 돼요.
주여.
아멘.
끊어버리셔야 그 하나님이 들어오신다니까 성경 전체가요.
아멘.
주여.
이 세상에 우리가 뭐 끊어버리라 해서 거지되라는 것이 아니고 낮아지는 것도 무조건 그냥 거지처럼 낮아지라는 건 아니고 내가 아무리 재벌 총수라 하더라도 돈이 많고 나에게 기쁜 일이 있어도 그거를 하찮게 볼 수 있는 그 눈을 받아야 되거든요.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저거를, 그러니까 그렇게 안 보면 대적자가 되는 하나님하고는요. 일단은 우리의 희락을 끊는 거예요. 세상 희락을. 세상에 이게 아무리 우리 저 총회장님처럼 어? 희락을 끊는 세상 희락. 아무리 좋은 것도 그냥 하찮게 보여줘야 돼요. 실제로 그렇게 보여줘야
아멘.
아멘.
된다니까요. 그렇게
아멘.
아멘.
안 보여주면 안 되거든요.
아멘.
그걸 여기서 배우는 거예요. 신앙이랑은요.
아멘.
이제 그 근본의 토지를 가는 거거든요.
아멘.
자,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봤죠?
아멘.
봤으면은 자, 여기 한번 보자고요. 그러면 여기서 근본이 뭐냐? 근본. 근이 뭐냐면 이게 샘이거든요. 샘. 제가 적어놨거든요. 이 샘은 이름이에요. 이름. 자, 다시 말하면 여기에 세상이잖아요. 이게 내 이 영 다음에 에덴 동산 다음에 세상, 세상. 그러니까 내 안에 에덴 동산이 있어요. 지금 현재 우리 안에 있는데 우리가 이제 그걸 모르면 안 되죠.
아멘. 아멘.
에덴 동산 있는데 거기서 이제 자기가 누려야 되거든요.
아멘.
알아야 누리죠. 그러니까 뭐라 하냐면 이 셈이 뭐냐면 이름이거든요. 이름. 이름이라는 의미가 뭐냐? 이게 근본이에요. 근본. 이름이. 이름이 이 성경책도 전체가 문자 표피로 돼 있잖아요. 그것도 이름이고 또 나도 이름이고 저 세상도 이름이고 나무도 이름이고 이 매직도 이름이고 다 이름이란 말이에요. 모든 게 이름으로 우주 삼라만상이 돼 있어요. 그럼 이름 속에 있는 그 의미를 알아야 되겠네요. 그 얘기예요, 지금.
아멘. 뜻, 이름의 뜻, 이름의 뜻.
이름을 왜 취하게 줬느냐? 그 속에 있는 뜻을 알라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아멘.
아멘.
뜻이거든요.
아멘.
아멘.
그러면 그 뜻이 뭐냐? 여기서 이 요드가 넣고 여기다 멤만 넣으면요, 이게 하늘이에요.
음.
이게 이름에다 요드를, 요드를 넣고 멤을 넣으면 이게 우리가 어? 이게 저 그 엘로힘의 꼬리 글자잖아요. 이게 하늘이라니까요. 하늘은 어디 있어요? 하늘은 저 뭉게구름 저 위에 있나요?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하늘은 하늘천 땅지 건물현 검습니다. 없어요. 없는데 바로 우리 속에 하늘인 거예요. 그게 그 이름의 의미를 취해서 알면 내가 하늘이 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그 하늘에서 딱 터져 올라온 깊이 저 노아방주처럼 내 속에서 이게 하나님 말씀이 터져 올라오기 때문에 어떻게 해볼 수가 없어.
아멘.
아무리 내가 많이 안다 하더라도 이름이 그 모든 건 내 부모 형제 자매들 이름으로 다 돼 있잖아요. 그 이름 속에 있는 의미를 알면은 내가 하늘이 되는 것이거든요.
아멘. 아멘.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그걸 취하는 거예요. 그게 근본이잖아요. 근본. 이걸 취하는 거예요. 하면서 이걸 취하면서 이제 화염검이 있잖아요. 그 밑에 보면 화염이 뭐냐면 이걸 보고 할게요.
음.
화염이 뭐냐면은 화염이 이제 내가 무슨 사업을 하다가 또는 이 세상에 살아가다가 실패할 수도 있어요. 그런 것들이 역경과 고난을 통해서 그걸 화염이라 그래요. 성경에서는.
음.
전부 내 안에서 나타난 거예요. 성경에 보는 표피를 내 안으로 그냥 끌어당겨야 돼요. 내 안에 에덴 동산이 있고 하나님 계시기 때문에. 그럼 그 화염을 보고 그 화염이, 자, 어저께 제가 잘못했어요. 잘못했으면 그게 이제 생각이 나잖아요. 롯처럼 뒤를 돌아봐야죠. 뒤를 돌아보고 하, 내가 불바다가 된 것을 알면은 그걸 아는 게 검이라고 그래요. 그걸 회개라고 그래요. 그게. 그럼 화염검이 그걸 계속적으로 이 내 안에서 이게 나타나는 거예요. 이게 화염검이. 그렇죠? 이것을 화염을 당한 것을 내가 다시 그게 당하면 돌이키지 않을 거 아니에요. 그럼 그걸 헤레브 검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러면 자, 이렇게 내가 하나님 말씀을 계속적으로 내가 근본된 토지를 가려면 무엇을 내가 해야 되냐는 얘기예요. 그게 중요하잖아요.
아무리 열심히 한다고 해도 그건 하나님은 하나님하고 원수가 된다. 이게 잘못하게 되면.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말씀을 내 안에 계속 집어넣어줘야 원수를 사랑하는 거거든요. 그게 원수를 사랑하는 거예요. 가장 가까운 이웃이 누구냐? 하나님이에요. 나하고 이웃, 이웃. 내 안에 같이 있네요. 그러니까 이웃을 사랑해야죠. 어떻게? 바로 미셀이라고 했어요. 미셀. 제가 저번에 얘기했죠. 미셀이 뭐냐면 이게 지혜거든요. 지혜고 이게 하나님이 주관하다. 또 하나님 다스리다. 하나님 통치하다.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이 말씀은 계속적으로 우리가 내 안에 들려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 밖에 보이는 모든 이름들 속에서 속뜻을 내 안에 넣어줘야 된다는 것이거든요.
아멘. 아멘.
그러면 그게 뭐냐면 그게 에메트, 우리가 많이 얘기하죠. 이게 진리예요. 그러니까 하나하나의 속뜻을 내가 알면 되겠죠. 이 에메트가 진리거든요.
아멘.
자, 진리를 계속 들려주는 거예요. 진리의 의미가 뭐냐면 이게 엠이에요.
아멘.
어머니. 어머니가 뭐냐면 이게 엠인데요. 얼마나 성경이 간단한지 하나님이 내 그릇 안에 들어오면 이게 어미예요. 어미.
아멘.
그러니까 그 뭐야, 어? 네모 반듯하다 하잖아. 옛날 사는 보면 다 진리입니다. 그 이 말 속에 진리 하나 없는 게 없어요.
아멘.
네모 반듯하다는 얘기가 그게 진리예요.
아멘.
그 다음에 이것도 하나님이 내 마음에 들어오면 이게 아버지라고 그래요. 아비. 내 안에 다 있는 것이에요.
아멘.
이게. 이걸 먼저 알아야 되거든요. 그러면 진리가 들어오게 되면은 나는 무투, 죽는 거예요.
아멘.
이게 무투가, 무투의 의미가 진리로 완성하다. 반드시 내가 살아서 죽어야 돼요. 죽어서 죽는 거는 모든 짐은 다 죽어서 죽습니다.
아멘.
버러지도 다 죽어서 죽어요. 하지만 우리 하나님의 사람 인간이만큼은 이 역사에서 살아서 죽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게 에메트라고 그래요. 이 상태를 아는 것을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아헤브. 아헤브 사랑. 그러니까 이것을 계속적으로 내가 넣어줘야 하나님과 나와 사랑하는 것이지, 하나님을 사랑하려면 이걸 넣어줘야 되겠죠.
아멘.
그렇죠? 모든 게 그럼 심판은 어떻게 해야 돼요? 나를 죽이는 거죠. 남을 심판하면 안 되죠.
네.
남은 밖에 걸 봐버리면 남을 심판하게 되거든요. 그게 미세 패트거든요. 미세 패트. 자, 여기까지 해놓고요. 보자고요. 이렇게. 자, 이렇게 계속적으로 우리가 매일매일 이 진리를 넣어줘야 된다는 것, 넣어줘야 된다는 것이거든요.
아멘.
그랬을 때 이것을 근본된 토지를 가는 것이에요. 이게.
아멘.
어디든 간에 다 성경. 그러니까 계시록까지 전부 있잖아요. 계시록에 그러니까 이런 일곱 재앙이라든지 일곱 인재앙 그런 것은 굉장히 그냥 보면 느껴지는 거예요. 그러나 똑같은 사건이 계시록에서 와도 알고 그 사건을 보면 나에게는 무시무시한 아주 아주 하나님이 나에게 어떻게 다가와요? 유혹적이고 매혹적이고, 하지만 모르고 그걸 받아버리면은 하나님 나하고 원수가 되고 대적자가 되는 거예요.
주.
조금 읽어봤잖아요. 그건 내가 어떻게 보냐에 따라서 틀린 것이에요. 사람의 눈으로 보느냐 하나님의 눈으로 보느냐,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자, 그러면 자, 분위기상 조금 어, 히브리어에서 조금 <laughs> 저 힘드시니까 그러면 우리가 이거 한번 보자고요.
아멘.
자, 우리가 쉽게 한번 볼게요. 자, 비라고 있어요. 비. 우리가 비 다 알죠? 비 알고 눈도 있고 또 바람도 있고 한번 보자고요. 이제. 자, 비는 이제 말씀이잖아요. 이게 말씀을 알고 계시죠?
아멘.
그럼 자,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듯이 반드시 우리는 가물어야 돼요. 그래 하나님이 조금 전에 얘기했죠.
아멘.
우리를 아주 가물게 만드는 거예요.
아멘.
아주 가물어야만이 하나님 들어오신다니까요.
아멘.
아멘.
그래야 그게 에덴 동산이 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그게 항상 가물었다가 다시 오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셔서 다시 오는 그, 그 이름이에요. 이거 비라고 그러죠.
아멘.
비, 비 말씀.
음.
그러니까 엘리야도 그게 삼 년 육, 육 개월 동안 가물었잖아요. 가무니까 비가 오듯이 반드시.
아멘.
그러니까 엘리야의 그 사건은 내 사건이 돼야 되죠. 내 속에서 그게 나타나야죠. 그러니까 모세가 예컨대 저 뭐냐 그 애굽을 탈출한 것은 내가 애굽, 애굽에 지금 그 뭐가 있어요. 에덴 동산이. 출애굽하는 것은 바로 우리가 홍해를 건넌 것은 그냥 그림자예요. 그 그림자. 그거는 그냥 소품이라니까요.
아멘.
그 그림자 우리의 시청과 교제이기 때문에
아멘.
아멘.
그것을 내가 직접 느끼셔야 된다. 내 속에서.
아멘.
이걸 같이 느끼는 거예요. 두 개를. 내 속에 다. 그 성경책에서 보고.
내가 홍해를 건너야지.
그렇죠. 그게 걷는 거예요.
네, 건너가는 거.
어, 그래서 걷는 것은 그냥 그림자이고 내가 내 속에서 건너야지.
아멘.
십자가도 마찬가지야. 다 모든 게.
아멘.
내가 그렇게 돼야죠.
시청과 교제.
네, 시청과 교제. <laughs> 예, 맞습니다. 그래서 비가 되고 눈은 또 뭐예요? 눈은.
음.
눈은 언제 눈이 오죠? 아주 겨울에 황막한데 완전히 뭐야 말도 없이 그냥 이게 황막하잖아요.
음.
그때 하나님 찾아온다니까요. 그게 눈이에요. 눈.
아멘.
눈이 찾아오는 하나님. 이거 진리잖아요. 전부.
음.
그 다음에 바람은 뭐예요?
아멘.
바람은 성령이세요.
사랑, 성령.
루아. 그렇죠?
아멘.
피리 바람이 불고 또 급하고 강한 바람이 불고 엘리야도 서, 저 강하고 강한 바람이 불고 이게
아멘. 음. 음. 예.
아,
성령이거든요.
아멘.
아멘.
비, 눈, 바람. 그러니까 모든 것을 볼 때 이걸 봐야 돼요.
성령의 바람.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요? 이 말씀을 계속적으로 그리워해야죠.
아멘.
아멘.
어떻게? 삼십 년 동안. 삼십 년, 삼십이란 거는 뭐냐면 예수가 삼십 왔잖아요.
네.
그 다음에 다윗이 삼십의 왕이 됐고.
삼십의 왕 되고, 요셉도 삼십의 왕 되고.
그러면 그렇죠. 그리고 삼십은 샬랏인데 이게 굉장히 샬랏이거든요.
음.
이게 예, 저 사십 년, 사십, 사십육 년 된 성전을 헐라. 내가 뭐래요?
음.
삼 일 만에 성전을 건축하리라.
삼 일 만에.
그것도 뭐예요? 저, 저 같은 얘기 살려야지. 삼십. 어, 한번 제가 이거를 유행가를 한번 볼게요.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 그 아무리 유행가 속에도 전부 진리가 있어요. 한번 잘 그 속의 것을 보면 찬송가도 진리를 모르면 그거는 저 찬송하는 게 아니죠. 자, 그럼 보겠습니다. 자, 비, 눈, 그리운 삼십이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그리웠던 삼십 년 세월. 보세요. 전부 그걸 아무리 유행가도 전부가 다 이게 진리라니까요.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비, 눈. 의지할 것 없는 이 몸 서러워하며 얼마나 울었던가요. 우리 남매 이제라도 손을 붙잡고 하고, 남매가 바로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에요.
아멘.
모든 유행가는 우리가 그 속뜻을 알면 그 최고의 찬송가라니까요. 우리 남매 얼마나 외롭습니까? 이 말씀을 못 알아먹고 전부 자기 잘났다고 사는데 그게 외로운 게 우리 남매, 우리가 남매 형제란 말입니다.
맞아.
아멘.
아버지, 어머니 어디에 계십니까? 목매이게 불러봅니다.
아멘.
아비 엄니 아까 얘기했죠? 모든 게 진리란 말입니다.
아멘.
조금 서운하죠? 그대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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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촛불을 켜셨나요? 요, 요. 촛불을 왜 켜셨나? 그대는, 그대가 누구예요? 하나님이 우리한테 촛불을 킨 거예요. 어떻게? 에덴 동산 내쫓았다니까요. 촛불을 켜셨나요? 왜? 힘듭니다. 이게 삶이 쉽지 않아요.
맞아요. 살아가는 게.
그대는 왜 촛불을 켜셨나요? 연약한 이 여인을 누구에게 말할까요? 사랑의 촛불이여 여인의 눈물이여 너마저 꺼진다면 꺼진다면 꺼진다면. 그러니까 우리가 여인이란 말이에요. 우리가 항상 예수님 남자고 여인이고 전부 모든 게 진리란 말이에요.
아멘. 아멘.
바람이 되겠죠. 바람아 멈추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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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촛불을 지켜다 온. 바람아 멈추어라 촛불을 지켜다 온. 연약한 이 여인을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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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키랴. 그대는 왜 왜 왜 왜 촛불을 켜셨나요?
요요요.
그러듯이 모든 게 참 이 유행가든 찬송가든 전부 진리가 있다는 거예요. 이게 전부 보이는 게 다 진리요. 어, 진리이기 때문에 안 기쁘면 안 되지.
아멘.
그렇잖아요.
할렐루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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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줄 수 없는 그 하나님이 주셨다는 것이에요.
아멘.
그러므로 말미암아 진정 저와 여러분들은 이 근본된 토지를 갈구로 말미암아 이 세상에서는 줄 수도 없고 아니 근처도 못 가고 아니 흉내낼 수 없는 하나님이 주신 그 평강과 희락을 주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목사님 삼십삼 장 여기 삼십삼 장 십육 절 이 안에거는 이모 대신불 안 해.
네. 음. 네?
십육 절 안 해.
촛불을 켜다가 또 끝나버렸어.
어, 그게 삼십삼 장이 아니고 다른 데는 제가 못 찾았어. 그게 뭐냐면 이제 우리가 근본적으로 하나님 내 안에 있다는 게 그게, 그게 있거든요. 그 근본적인 내 하늘에 내 안에 하나님 계신다는 걸 이제 욥한테 얘기한 것이거든요.
할렐루야. 촛 촛불을 꺼.
나는 소방서기가 온 줄 알았어.
<laughs> 지루하시니까.
사자가 왜 하나님.